그리스도 안에서 주의 말씀을 이루고 누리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. 둘 다 은혜의 삶입니다. 그런데 우리는 지금 그 삶을 살고 있지 못하고 있습니다. 왜 우리가 그런 삶을 살지 못하는 것일까? 그것은 성경을 하나님 나라 안에서 그리스도를 통해서 보지 않고 여전히 세상 나라에서 거짓 자로 보기 때문인 것입니다. 그래서 우리는 계속적으로 이 기독교의 신앙생활의 핵심적인 내용들을 기존에 전통적으로 가져왔던 그 관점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관점에서 새롭게 보고 정말 그것을 누리기를 원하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중요한 기독교의 핵심 진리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있는 것입니다. 한마디로 말하자면 우리가